파워뱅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십삼 개월 전에 자동차 배터리로 육십 암페어짜리 파워뱅크를 만든 적이 있는데 용량이 좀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백 암페어로 만들고 있고, 자동차 배터리를 통해서 파워뱅크를 만드시는 분들은 굉장히 무겁기 때문에 많은 이동이 필요하신 분들은 안 만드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인산철 배터리로 중국산 제품 싼 거 가성비 좋은 것들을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외형에 들어갈 프레임을 재단을 했고, 두 개를 만들어서 양쪽 프레임을 고정을 할 겁니다. 미리 드릴을 뚫어서 고정을 하고 있습니다. 외형 같은 경우에는 저는 예전에 썼던 팔레트, 남아있는 팔레트 나무를 통해서 만들고 있는데, 만들고 싶은 외형 자재를 쓰시면 됩니다. 김치통을 만들고 싶으면 김치통, 아니면 다른 박스가 있으면 다른 박스로 만드시면 됩니다. 사각틀을 전부 다 막아줬고, 안에 소켓 같은 경우에는 시거 소켓, 유에스비 단자 두 개가 들어있는 소켓을 이용합니다. 완성형으로 만들어져 있는 것들도 꽤 많이 있기 때문에 찾아보시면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터미널 단자 같은 경우에는 압착기를 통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컴퓨터 그림판으로 도면을 한번 그려봤습니다. 단자는 이런 식으로 압착기를 통해서 계속 만들어주면 됩니다. 지금 작업하는 부분이 소켓 쪽 라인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전선이 너무 얇아서 두꺼운 전선으로 교체를 하고 있습니다. 시거 소켓에서 터미널로 들어가는 단자의 개수는 두 개씩입니다. 그리고 터미널에서 배터리로 들어가는 전선의 개수는 각각 한 개씩 있습니다. 이런 압착 단자로 만드는 게 좀 힘드신 분들은 피복을 벗긴 다음에 절연 테이프로 감아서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압착 단자 작업하는 거는 그렇게 힘든 기술이 아니기 때문에 공구만 있으면 다 할 수 있습니다. 터미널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마이너스 단자 두 개, 플러스 단자 두 개, 그리고 배터리로 들어가는 단자 한 개씩 작업해서 연결을 해줬습니다. 그림을 보시면 쉽게 이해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압착 단자의 모양은 조금씩 틀립니다. 배터리에 들어가는 것은 원형으로 되어 있는 압착 단자를 이용합니다. 볼트 메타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직결로 바로 연결을 할 겁니다. 배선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배터리와 연결하면 바로 작동이 됩니다. 소켓을 나무에 고정하기 위해서 홀을 가공해주고 있습니다. 철판용 홀커터지만 상관없습니다. 구멍만 뚫어주면 됩니다. 볼트 메타 같은 경우에는 직소를 이용해서 가공을 해줬습니다. 배선이 필요한 곳 빼고는 나머지는 다 막아줬습니다. 나중에 파워뱅크를 들기 위해서 안쪽에 끈으로 고정을 시켜서 묶어놨습니다. 어느 정도 다 제작이 됐고 이제 불필요한 부분만 잘라주면 거의 마무리가 되어갑니다. 이제 구성품을 한두 가지만 추가하면 끝이 납니다.
음, 스위치 요즘에.
일단 스위치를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나무라서 드릴로 금방 구멍을 가공할 수 있습니다. 나무의 두께가 너무 두껍다 보니 스위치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드릴로 구멍을 조금씩 넓혀줬습니다. 스위치를 달기 위해서 전선 하나를 더 제작했습니다. 그리고 터미널 쪽으로 들어가 있는 플러스 단자를 잘라서 스위치에다가 연결하기 위해서 단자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직결 전류 단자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케이블 두 개를 만들어 놓았고 조그만 볼트가 있어서 그걸 이용해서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보통 이런 직결 단자는 플러스 마이너스 전선을 바로 배터리와 연결을 합니다. 혹시 나중에 쇼트 날 걸 대비해서 스위치를 통해서 플러스는 연결되게끔 만들었습니다. 마이너스 단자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와 바로 직결로 연결을 했습니다. 나중에 이 단자를 통해서 충전을 하거나 인버터를 연결해서 사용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디씨 커넥터 단자 하나만 더 만들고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디씨 커넥터 같은 경우에는 바로 배터리와 직결로 연결을 할 예정입니다. 디씨 커넥터를 이용해서 차량에서 충전할 때 사용을 할 예정이고, 디씨 커넥터 사용이 가능한 전기 제품도 이용할 생각입니다. 더 간단하게 파워뱅크를 만드는 방법은 이런 소켓을 바로 연결해서 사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기성품 중에서 이미 만들어져 있는 파워뱅크 박스가 있습니다. 배터리만 넣고 사용만 하면 가능합니다. 이제 다 만들어졌습니다. 직결단자를 통해서 충전을 하고 있습니다. 충전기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이만 삼천 원 주고 구매를 한 충전기입니다. 볼트메타기 같은 경우에는 상시전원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배터리 잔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스위치를 켜게 되면 전원이 들어오고 스위치를 끄면 전원이 꺼집니다. 핸드폰 충전이 잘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차에서 이런 식으로 상시 전원으로 항상 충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꽂혀져 있으면 충전이 되고 있고 빠지면 충전이 안 됩니다. 캠핑을 그렇게 자주 다니는 편은 아니기 때문에 일주일 정도 이런 식으로 충전하면 따로 집으로 가져가지 않아도 차에서 충전이 거의 가능합니다.
이렇게 인버터를 연결하게 되면 이백이십 볼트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인버터를 구매를 할 때 정말 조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이거는 중국산 인버터인데 천오백 와트라고 되어 있는데 실제 용량은 칠백 와트도 안 됩니다. 최대 피크 와트 수를 표시를 해놨기 때문에 믿으시면 안 되고, 중국산 제품을 살 때 가장 조심해야 될 게 이겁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표준 규격은 육십 헤르츠를 사용합니다. 그런데 중국 같은 경우에는 오십 헤르츠를 사용하기 때문에 요 헤르츠가 육십 헤르츠인지 꼭 알아보셔야 되고, 자, 인버터를 사용할 때 내가 어떤 가전제품을 구동을 시킬지 작동을 시킬지에 따라서 용량이 달라집니다. 잘 고민을 하고 써보시면 좋을 거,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